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2020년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신년 감사 예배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큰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월 13일부터 15일까지 우리 2박 3일간 우리 비전학생회가 수련회를 갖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수련회에 동참하여서 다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꼭 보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PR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PR이 뭡니까? 광고하는 거죠. PR, 피나도록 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나도록 알려가지고 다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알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복음학교가 필리핀에서 진행되는 복음학교가 2월 16일부터 20일까지 진행됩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비전학생회 또한 청년들이 많이 참여하여서 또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세례입니다. 예수님의 세례인데 비전학생의 수련의 주제인 다시 태어나다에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 보면은 예수님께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니고데모였습니다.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는데 보통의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인 이 니고데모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그 지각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아주 흡족해 하시면서 영생에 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히 사는 것이죠. 영원히 살려면은 예수님께서는 거듭나야 한다라고 니고데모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듭나다라는 것은 위에서부터 난다라는 뜻인데 다른 말로 말하면은 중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비전 학생회의 주제인 영어로 말하면 리본, 다시 태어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뒤에 화면에 보시면은 네 가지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교회인 우리 예수교 대한성결교회가 따르는 사중복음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사중복음은 바로 중생, 성결, 신유, 재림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거듭난 사람은 점진적으로 성결하여져서 깨끗한 삶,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 삶 속에서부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또한 궁극적으로는 다시 오시는 재림의 예수를 거룩한 신부가 되어서 기다리게 되는, 그렇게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네 가지 사중복음 중에서 중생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기 이전에 다시 태어나는 체험과 경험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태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다시 육체의 태어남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육체의 태어남이 아니라 우리의 영의 재탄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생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거듭난 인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생은 그리스도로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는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잠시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님께 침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주님이 제게로 오시나이까?
허락하라. 우리가 이렇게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이라.
제가 앞에서 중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중생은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례 또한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셨듯이 세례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로 행하셨던 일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일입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세례를 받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례를 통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세례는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사되었다라는 말은 죽었다라는 말입니다. 이 헬라어 단어에 이 세례에 해당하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밥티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밥티조라는 헬라어 단어는 물에 잠기다, 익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죽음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우리는 세례를 베풀 때 목사님께서 머리에 물을 묻혀서 세례를 주시지만은 침례교는 요단강에서 예수님께서 물에 완전히 잠겼다 나오셨듯이 성도들을 똑같은 방법으로 세례를 줍니다. 물에 잠긴 것은 완전히 죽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이 죽은 것일까요? 예수님과 내 옛사람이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골로새서 2장 12절 말씀처럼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새롭게 생명으로 거듭나도록 재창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12월 22일 이곳에서 10명의 중고등부 친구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세례는 물 세례이지만은 그 친구들은 나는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성령의 세례 또한 받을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지었던 죄들을 똑같이 짓지 않고 나는 새롭게 살아야 되겠다, 죄를 끊으며 살아가야 되겠다 라며 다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세례는 낮아짐이었습니다. 세례는 인간을 섬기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인 세례 요한 앞에서 낮아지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다스리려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를 섬기려 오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 외국에 호주에 잠깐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있었을 때 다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신학생일 때 그분에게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분도 신학생이셨습니다. 신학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분에게는 소아마비가 있었습니다. 거동이 불편해서 혼자 학교를 다닐 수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이 두 분이 함께 대학교 시험을 보셨는데 이 소아마비 걸린 친구분이 시험에 떨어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가 다니던 그 교회 목사님께서는 시험에 합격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어떻게 하셨냐? 친구를 위해서 입학을 해야 되는데 입학을 미루시고 그 다음 해에 같이 시험을 다시 보셔가지고 그 두 분이 함께 학교를 다니게 되었다고 합니다. 친구를 위해서 입학을 1년 미룬 것입니다. 학교를 다니는 4년 내내 그분은 소아마비인 친구를 업어서 학교에 다녔다고 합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을 보면은 가끔 부모님이 자녀를 업어서 학교에 이렇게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친구를 4년 동안 업어서 다니는다는 것은 정말 흔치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목사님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셨듯이 올 한 해 우리 또한 하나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될 수 있는 한 사람을 위해서 군림하고 사람 앞에서 다스리려고 합니다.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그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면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될 수 있는 한 우리가 겸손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 놀라운 세 가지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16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 하늘이 열렸다. 둘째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셨습니다. 또한 셋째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곳이 은혜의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한 절 같이 읽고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무엇이 되었다고요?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2020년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만찬 예식을 가질 텐데 먼저 조용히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